정규직 비정규직 조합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노동자 방송입니다. 지난주 일, 사분기 중앙노사협의회를 비롯해 임계위와 근추위의 상견례가 동시에 개최되면서 십칠 년 투쟁이 본격적으로 시작되었는데요. 노동조합은 임시대대에서 논의할 단체교섭 요구안 상정을 위해 삼월 구일경 상무집행위원회 수련회를 거쳐 십오일에는 지역위원회 상무집행위원들이 모두 참석하는 통합 상집 수련회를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어 삼월 이십이일경 단체교섭 요구안 확정을 위한 임시대대를 예정하고 있는데요. 현장 조합원들의 소중한 의견을 바탕으로 정리된 토론 자료는 수련회를 통해 중점적으로 논의될 것이며 통합 상집 수련회의 치열한 토론으로 정리된 내용은 임시대의원 대회 요구안으로 제출될 것입니다. 앞으로 본격적으로 전개될 십칠 년 투쟁 일정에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당부드리면서 이번 주 노동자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임금체계 개선위 및 일, 사분기 노사협의회 상견례가 개최됐습니다. 여성활동가 수련회를 진행했습니다. 지부, 지역위원회 노안위원 집체교육 수련회가 있었습니다. 현대중공업 주주총회 저지 연대투쟁을 진행했습니다. 지부, 지역위원회 후복 담당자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시민과 함께하는 엘이디 촛불 무료 배포 행사를 진행했습니다. 지난달 이십이일 일, 사분기 중앙노사협의회를 비롯해 근무 형태 변경 추진위와 임금체계 개선위의 상견례가 동시에 개최됐습니다. 노사협의회 상견례에서 박유기 지부장은 회사는 어렵다 핑계대지 말고 성실히 협의할 것을 당부하며 노사협의회를 되도록 신속히 정리하고 단협 개정을 포함한 단체 교섭에 집중할 것을 강조했습니다. 상견례에서 사측은 올해 생산계획을 설명했으며 십육 년 경영실적 발표 후 경영설명회와 노사협의회 안건 설명을 이어갔습니다. 현대차 지부의 이천십칠 년 일, 사분기 노사협의회 요구 안건으로는 사내주차장 전기차 충전시설 설치 요구건, 여성부문 차별 해소 및 근무환경 개선 요구건 등 총 열한 개의 안건이 상정됐습니다.
지부는 현장 조합원 동지들의 다양한 의견을 받아안고 근무 조건과 임금이 후퇴되는 일이 발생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십칠 투쟁 승리를 위한 조합원 동지들의 많은 관심과 참여 당부드립니다. 지부 여성실에서는 이십삼, 이십사일 양일간 경주 황룡원에서 여성활동가 역량 강화 수련회를 개최했습니다.
있거나 여성 각 세부적으로 여성위원회 회의를 진행해서 그렇게 여성위원회를 만들었습니다.
이번 여성수련회는 십칠 년 단체 교섭 승리를 위해 여성 노동자들의 단결을 모으고 여성활동가들이 나아가야 할 활동 방향에 대해 심도 깊은 고민을 나누기 위한 자리였습니다.
그 조합원들이 참여한 조합원을 같이 응원합니다. 그래서 십육 년에는 십육 위원회 여성위원회별로 또 회의비로 할 수 있는 예산이
김영구 수석부지부장은 개회사를 통해 십칠 년 지부 운영과 투쟁 방향에 대해 설명하며 여성활동가의 힘찬 투쟁으로 십칠 년 투쟁 승리의 기운을 모아가자고 격려했습니다.
여성위원회 수련회부터 시작해서 지금 수련위원회별로 여성위원들이 애를 썼는데 좀 부장님과 같이 참석을 하셨어요.
김은주 여성실장은 삼십 차 여성사업 보고를 하며 여성조합원들의 여건 신장을 위해 더욱 노력하는 지부 여성실이 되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어렵게 참석하신 자리인 만큼.
여성활동가들은 여성 권익 향상과 십칠 투쟁 승리를 위해서는 여성활동가들의 활동이 무엇보다 중요하다는 것을 공유하며 힘찬 십칠 투쟁을 전개해 나갈 것을 결의했습니다. 십칠 년 임단투 승리를 위해 여성활동가들의 왕성한 활동 기대해봅니다. 지부 노안실과 지역위원회 노안위원이 전원 참석한 가운데 집체교육 수련회가 아젤란 리조트에서 있었습니다.
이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마 뭐 일반인들 빡빡하게 하면 동기들 다 싫어하실 거고.
본격적인 수련회에 앞서 각 지역위원회별로 노안위원 소개와 인사가 있었습니다. 권오관 부지부장은 인사말을 통해 삼십 년차 노동안전사업에 노안위원들의 왕성한 활동을 기대하며 뜻깊은 수련회가 되었으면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거기에는 또 지부뿐만 지부에 고문 한 장 딸랑 걸어놓은 것이 어, 뭐 다들 상당히 정신적 이러한 부분들이 오는.
첫 강의로 문길주 광주 노동자 건강센터 사무장으로부터 근골격계, 발암물질, 소음성 난청에 대해 명쾌한 강의가 있었으며 안전보건활동가의 활동론에 대해서 한인임 노동환경건강연구소 일과건강연구원으로부터 강의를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회사랑 붙을 필요도 없습니다.
강의를 마친 후 노안위원과 질의응답을 통해 한층 더 이해의 폭을 넓힐 수 있는 뜻깊은 시간이 됐습니다.
있어요.
이어 고성길 노동안전실장의 노동안전실 현안 문제에 대한 내용 설명과 지역위원회 노안위원과 토론 및 질의응답의 시간을 가졌습니다.
키워갖고 그래서 시원한 동지들을 해년마다 할 수 있도록 그런 토대를 좀 마련해서 갖고 있는 다른 형태가 노안 부장님들하고 논의를 해서 정리한다. 이런 형태까지 정- 초안 토론회가 있습니다.
지부 노안실과 지역위원회 노안위원들은 오만여 명의 조합원의 건강권 확보와 살맛나는 일터를 위해 최선봉에서 발로 뛸 것입니다.
그때 좀 참석하면서 넣어서 지금 그에 대한 세부 내용을 종합해서 등등해가지고 정리하고 있고.
전날부터 노숙농성을 진행한 현대중공업 동지들과 현대차 지부를 비롯한 지역의 동지들은 우천에도 불구하고 현대중공업 주주총회 저지투쟁에 함께 연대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사측은 용역깡패 일천여 명과 경비대 백여 명, 경찰 병력까지 동원하여 주주총회 장소 주변에 배치시키는 진풍경을 연출했습니다. 현대중공업은 이번 주주총회에 대한 울산 시민과 노동자들의 저항이 거세질 것을 우려해 울산지방법원에 업무방해 가처분 신청까지 했으나 법원 판결이 불만족스럽자 스스로 불법을 자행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주식을 보유한 노동자들이 새벽부터 대기해 여덟 시부터 주총 행사장에 들어가기 시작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회사 측은 불법 용역을 투입해 소액주주들의 본 행사장 출입을 막아 승강이가 벌어지기도 했습니다. 오전 열 시부터 현대중공업 임시주총에 참석한 주주들의 절차상 하자와 이의 제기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 맘대로 일사천리 안건이 통과됐습니다. 경비대를 동원하여 주총 단상 앞을 막고 강압적이고 폭력적 진행에 항의하는 주주들의 토론 요구를 묵살하고 일방적으로 표결 처리도 없이 분할계획서 승인권과 분할 신설회사 감사위원회 위원 선임권을 통과시켰습니다.
결국 네 차례 총회 끝에 표결에 들어갔고 조선해양과 전기전자, 건설장비와
주총으로 보고 있고 이와 관련해서 소송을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지배권을 강화하는 그런 여러 가지 의결들이 남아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이에 맞서서 현중 지부는 힘있게 지속적으로 이 불법적인 주총을 막아내는 데 최선을
분할 분사가 구조조정의 또 다른 시작입니다. 십칠 년 삼월 이후 고용 구조조정이 더욱 가속화될 전망이며 상반기 조선업 대형 삼 사 직영 인력이 이만 명이나 감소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현대중공업 정몽준, 정기선 대주주의 비열한 지주회사를 통한 경영세습에 격렬히 저항을 시작했으며 우리의 투쟁을 지지하는 더 많은 이들과 함께 싸워나갈 것입니다.
동지들 반갑습니다. 어제 저녁 이 자리에서 지금 우리 사주나 그리고
금속노조 현대중공업 지부는 주주총회가 끝이 아니라 시작이라는 것을 밝히며 노동자들을 지지하는 울산 시민과 지방자치단체와 함께 대책 마련을 촉구해 나갈 것입니다. 함께 살기 위한 우리의 노력이 그 해답을 함께 찾아 울산 지역 노동자와 가족, 시민을 지킬 수 있도록 총력투쟁에 온 힘을 기울일 것입니다.
여러분의 힘차.
그렇다고 우리가 포기하지 않습니다. 박근혜가 내려갈 때까지, 그리고 정몽준 같은 이 재벌 체제가 청산될 때까지 우리 노동자의 투쟁은 언제나 정당한 것이고, 우리의 투쟁은 역사를 바꿀 것이고, 우리의 투쟁은 자라는 우리 아이들에게 희망을 줄 것입니다. 거기를 향해 언제나 현대차 지부가 동지들과 함께하겠습니다. 투쟁!
지난 이십칠, 이십팔 일 양일간 아젤란 리조트에서 후생복지실 수련회가 열렸습니다. 지부 후복 담당자들과 사업부 및 지역위원회 후복 분과장들이 참석한 가운데 동복과 하계조끼 및 티셔츠 피복 진행 상황을 공유하며 개선된 피복에 대해 의견을 나눴습니다.
또한 근무복과 작업복 개선 추진 일정을 점검하며 보다 편안하고 활용성 있는 근무복을 제작하기 위해 만전을 기했습니다. 이 밖에도 박혜준 후생복지실장은 장기근속 해외여행 십칠 년 운영 방향 협의 내용에 대해 설명하며 신규 및 대체 여행지역 도입과 프리미엄 여행차수 확대 등의 다양한 내용을 공유했습니다. 한편 박유기 지부장이 수련회에 방문해 십칠 년 지부 운영과 방향에 대한 투쟁 방침에 대해서 설명하며 다양한 현안 문제에 대해 토론하는 자리를 가졌습니다. 지부 후복실은 이천십칠 년에도 조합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중심으로 조합원들이 더 나은 복지 혜택을 누릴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할 것입니다. 남양연구소위원회는 지난 이십오일 민중총궐기 본대회전에 광화문 광장에서 시민들에게 엘이디 촛불을 무료로 배포하는 행사를 가졌습니다. 이번 엘이디 촛불 구입은 십육 년 임원 상지 파업 결의금으로 재원을 마련했습니다. 지난 이십삼 일 조합원에게 육천 개를 선 배포했으며 이날 행사에서 이천여 개의 엘이디 촛불과 박근혜 아홉 배지를 준비해 시민들에게 무료로 배포했습니다. 엘이디 촛불 배포를 통해 노동조합이 시민들 속으로 친숙하게 한 걸음 다가갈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 남양연구소위원회는 앞으로도 시민과 함께할 수 있는 행사를 마련해 노동조합에 대한 의식 제고에 앞장서 나아갈 것입니다.
지난 이십칠일 현대중공업은 임시주총에 참석한 주주들의 절차상 하자와 이의 제기에도 불구하고 회사 측 맘대로 일사천리로 안건이 통과됐는데요. 이에 현대중공업 지부는 성명을 내고 구조조정을 야기시키는 정몽준 일가의 경영 세습을 막아내고 분사를 저지하는 우리들의 싸움은 이제부터 시작이라며 울산 지역 노동자와 가족들의 생계를 지키기 위해 지역 시민, 사회단체, 지자체와 함께 대책을 마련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기업의 경쟁력 강화라는 경영진의 의도와는 달리 지역의 경기 불안 심리를 확대하고 노사 간 대립과 갈등만 키우는 것은 아닌지 돌이켜보길 바랍니다. 그럼 이번 주 노동자 방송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 소감이나 다시 보기를 원하신다면 현대차지부 홈페이지 또는 스마트폰 앱스토어, 페이스북을 통해 현대자동차 지부를 검색해서 이용해주세요. 그럼 다음 노동자 방송 시간까지 안녕히 계세요.
이벤트에 참여해주신 조합원 동지들께 감사의 말씀드리며 당첨되신 조합원 여러분께 축하의 말씀드립니다. 앞으로도 많은 참여 바랍니다.
백구 주년 세계 여성의 날을 맞이하여 현대차지부 여성노동자대회가 삼월 팔일 문화회관 이 층 대강당에서 열립니다. 울산공장에서 노동하시는 모든 여성 노동자들의 많은 참석 부탁드립니다.